청정 지역 뉴질랜드 로토로아에 미래형 무공해 운송 수단이 등장했습니다. 별도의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고 사람의 힘만을 이용해 달리는 모노레일이 개발됐는데요. 슈위비라고 이름 붙여진 이 자전거형 모노레일은 현재 놀이기구로 시범 운행 중입니다. 로 You see up in your r i 슈윕은 투명한 캡슐에 들어가서 누운 상태로 페달을 밟아 움직입니다. 최대 시속 45km로 자전거보다 빠른 속도를 자랑하고 7단 계어를 이용해 오르막길에서도 큰 힘이 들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교통 문제 해결 방안을 고민하던 개발자는 누워서 타는 자전거의 기록이 월등하다는 점에 착안해 모노레일과 접목했는데요. 특히 슈윕은 공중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도심의 교통 체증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Our vision is that you you can live very close to the city, you can get up in the morning, jump on the street, go over the top of the traffic jams, and get to work feeling really good and not doing any damage to the planet. <<|th|> <forcément> 하지만, 앞서, we have to prove a few more systems. We're doing that at the moment. We need to prove that it's safe to go high, that we can switch. line so you can ride your c a 은 레일과 정류장 설치 문제만 해결한다면 비가 올 경우에도 이용이 가능하고 교통사고 가능성도 거의 없는데요. 그동안 친환경 운송수단의 대명사로 군림 했던 자전거는 이제 슈브에그 자리를 내주게 될지도 모릅니다. And o u get o go get to where you need to go a lot quicker. 화석 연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도로 공간도 차지하지 않는 인력 모노레일은 전기 자동차나 자전거를 넘어서는 미래형 친환경 교통수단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